타이어 공기압 때문에 서비스 센터 가기 너무 귀찮아서 찾아봤습니다. 이십사 년 이월 자동차 타이어 공기 펌프 베스트 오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사백팔십 그램으로 가볍고 자동차, 자전거, 농구공과 축구공에도 바람을 넣을 수 있는 펌프입니다. 엘이디 디스플레이에 자동차 파워 소켓에 연결해서 쓰는 방식으로 연결선도 충분히 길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보통 자동차는 타이어 한 개당 오 분, 트럭 타이어는 십 분이면 완벽하게 채워주는 강력한 무선 펌프입니다. 무게는 팔백이십 그램이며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제품은 정확하게 공기압을 측정하는 기술력을 갖춘 제품으로 무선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유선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사용하기 편리한 모양으로 제작되었으며 무게는 천팔십칠 그램입니다. 네 번째 제품은 삼백팔십 그램으로 가장 가볍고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며 자동차, 오토바이, 자전거, 각종 공에 맞는 노즐이 제공됩니다. 다섯 번째 제품은 타이어 공기압뿐만 아니라 점프 스타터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무게는 육백오십 그램이며 열두 가지 안전 보호 장치를 탑재하고 있습니다. 무선으로 사용하며 엘이디 화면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십사 년 이월 자동차 타이어 공기 펌프 베스트 오였습니다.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